내 안의 어둠이 말라쉬의 피를 원한다. 이제 승천의 시간이 왔다. 라크쉬르를 시작하자!
그래. 연결체 3개 파괴합시다.
라크쉬르 의식이 시작됐습니다. 지금부터는 오직 알라라크와 말라쉬만이 서로를 직접 공격할 수 있습니다. 둘 중 한쪽은 다른 한쪽을 제압하여 재물의 구덩이까지 도달해야 합니다. 그곳에서 승자는 탈다림의 새로운 지도자가 되고 패자는 생명을 박탈당하게 됩니다.
지금은 팽팽히 맞서고 있는 것 같군.
그렇습니다. 하지만 라크슈르에서는 주변인들이 군주 또는 도전자 중 자신이 따르는 쪽을 psionic 힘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전사들은 알라라크를 도울 수 있고 마찬가지로 탈다림도 말라쉬를 도울 수 있습니다.
병력을 준비하겠다. 말라슈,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싸울 것이다. 우리도 똑같이 준비해야 한다.
탈다림이 곧 전사들을 보내 말라쉬를 도울 것입니다. 우리도 알라라크에게 충분한 지원군을 보내야 합니다.
말라슈가 탈다림의 힘을 얻고 있다. 알라라크에게 우리 전사들의 도움이 필요하다.
다오 표적하여 파괴한다. 그래, 너의 psionic 힘이 내 몸을 타고 흐른다. 전진해라 노예들아. 말라쉬를 돕는 자들을 모조리 죽여라.
명심해라, 알라라크. 이 전사들에게 명령을 내리는 건 나다. 네가 아니라.
나는 원시의 목소리다. 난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이 노래가
피 100밖에 안 되네, 이 쪼렙 새끼들이.
나 사요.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공허는 차가운 것. 좋다.
누구도 우리를 꺾지 못한다. 그림자 파수대가 기다린다. 우리의 결의는 영원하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이거 봐요. 씨발. 좆됐다. 아, 뭐 지를라 했죠, 그럼?
신관이시여, 어떻게 가능한지는 모르겠지만 이곳의 토착 괴생물체에게서 고농도의 태양석이 감지됐습니다.
그것들을 찾아야 한다. 하지만 알라라크에게는 이 작은 작전을 비밀로 하는 게 좋겠다.
알겠습니다, 신관이시여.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어둠의 길을 걷는다.
업그레이드 완료. 탈다림 병력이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이동하고 있다.
형제들이, 첫 번째 자손을 직접 공격해라.
내 능력을 원하는가? 나는 어둠, 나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나는 원시의 목소리다. 현명한 선택이군. 우리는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내 능력을 원하는가? 원하는 말을 말하라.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말하마. 내 능력을 원하는가?
신관이시여, 혼종이 감지됩니다. 말라슈를 도우러 오고 있습니다.
아버님의 전령들이 우리 쪽에 합류해. 용감히 싸우라 전사들아. 그러면 너희도 혼종으로 승천하리라.
호호, 그렇게 확신에 찬 거짓말을 하다니 존경스러울 정도야.
어둠의 길을 걷는다.
아무도
훌륭합니다, 전사들이여. 첫 번째 괴수를 처치했습니다.
현명한 선택이군. 공허는 차가운 것. 아무도 모르게.
이곳에 두 번째 연결체를 건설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앵판에 피닉스지. 얘들아, 피닉스 쳐, 제발.
나. 공허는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나는 원식의 목소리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 능력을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차디찬 분노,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괴생물체의 좌표를 설정합니다. 함선으로 소환하겠습니다.
내 능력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그대로 나는 원식의 목소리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능력이요, 나는 어둠의 심장. 나는 원식의 목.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적에게 우리 보물을 보여주자.
혼종들이 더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준비하십시오.
우리 싸움의 끝이 보인다, 말라쉬. 동족을 속여온 네 놈의 배반 행위를 곧 모두가 알게 되리라.
적에게 우리 보물을 보여주자.
주인님은 이미 승리하셨다, 알라라크. 넌 우리 동족을 파멸로 이끌 것이다.
한 가지는 맞다, 말라쉬. 난 우리 동족을 이끌 것이다.
괴생물체를 모두 확보했습니다. 1차 스캔 결과 태양석 퇴적물은 괴생물체의 특이한 소화기 계통의 부산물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 퇴적물이... 잠깐. 아니, 알고 싶지 않다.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전사들이여, 탈다림이 위쪽 진입로로 공격해 들어온다. 방어를 준비해라.
탈다림이.
끝났네.
카레 먹고 싶어지는 비주얼인데?
탈다림이여, 라크쉬르 의식에 따라 이젠 내가 너희의 군주다. 나에게 복종해라. 말라시의 약속은 거짓이었다. 승천은 없다. 탈다림은 절대 승천하여 혼종이 될 수 없다. 아몬은 우릴 배신했다. 그 죗값으로 놈은 죽어야 한다.
그 광신도들을 한마디로.